당뇨 고혈압 전 단계 진단을 받고서 몇 년 동안 잘 유지가 되는 것 같았어요. 근데 최근에 좀 방탕하게 생활하면서 다시 공복 혈당도 미쳐 날뛰고 혈압도 정상 범위를 뛰어넘었습니다. 지금 식단, 혈압 다시 둘 다 문제인 상황이 되어 버렸는데, 솔직히 건강검진 전에 조금 더 조심한 부분이 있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저녁도 좀 푸짐하게 먹었고 운동도 사실 적당히 <laughs> 했었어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운동도 예전처럼 유산소를 늘리고 저녁은 좀 줄이는 식단으로 준비해서 혈당, 혈압 관리하는 모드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저의 보통 점심 식사는 이래요. 집에서 싼 샐러드와 김밥. 혈당, 혈압 관리에 식단뿐만 아니라 운동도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운동 플랜과 결과들을 함께 공유할게요. 모두 무병 장수!